국제사회의 커다란 불안을 자아내고 있는 신형 코로나 비루스의 전파를 철저히 막자면 그에 대해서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신형 코로나 비루스가 어떻게 전파되고 또 어떤 사람들이 이 비루스에 쉽게 감염되는지, 그리고 의진자와 의학적 관찰자란 어떤 사람들이며 이 전염병의 임상 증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의 주요 원천은 잠복기에 있는 사람과 환자입니다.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은 사스나 메르스, 신형 독감보다 공기를 통한 전염이 기본으로 되어 있고 전파 속도가 3배나 빠르며 위험성은 20배나 큽니다. 이 비루스는 감염자의 기침이나 재채기, 침방울, 대소변을 통해서 그리고 공기 중에 떠 있는 고체입자나 액체방울의 형태로 전파된다고 합니다. 또한 증상이 없거나 경한 경우에도 비루스 배출량이 상당히 많아 무증상 상태에서도 쉽게 감염되게 되며 직접 접촉하지 않고 같은 공간에 있는 경우에도 감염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공기절의 농도가 높고 상대적으로 격폐된 환경 속에 오랜 시간 있으면 그 공기절을 통해서도 전파된다고 합니다. 또한 의료 방조 과정에 신형 코로나 비루스가 전파되고 감염 원인을 도무지 알 수 없는 환자들이 한꺼번에 많이 발생하고 있는 사실과 비루스가 하수도와 환기창을 통해서도 전파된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전파 경로에 대해서 더더욱 예측하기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감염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심장 및 폐질병 환자, 면역이 약한 사람, 임신부, 젖먹이 어린이와 노인들 속에서 발생하기 쉽다고 합니다. 자료에 의하면 남조선에서 태어난 지 16개월 된 어린이가 신형 코로나 비루스에 감염됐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에서 집단적으로 발생하는 감염자들의 83%가 가족 성원들 속에서 나왔으며 의료시설과 학교, 상점, 공장을 비롯한 공공장소들에서도 감염자들이 집단적으로 발생했다고 합니다. 또한 여성들보다 남성들의 감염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 중국의 감염자 비율을 보면 남자가 여자보다 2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중국 질병예방통제센터가 확인한 자료에 의하면 사망자 비율 역시 남성 환자의 사망률이 2.84%로서 여성 환자 사망률 1.7%에 비해 볼 때 67%나 높았다고 합니다.
현재 중국의 무한시에서 발병한 환자들의 평균 나이는 41살 정도라고 합니다. 특히 60살 이상의 노년 환자들 속에서 병 상태가 보다 심하게 나타나는데 이미 전부터 고혈압, 당뇨병, 파킨슨병을 비롯한 만성 질병을 앓고 있던 환자들에게서는 매우 치명적인 결과가 빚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병의 잠복기는 대체로 3 내지 7일, 지연은 24일 이상 된다고 합니다. 얼마 전 중국에서 한 감염증 환자는 완치돼서 퇴원한 후 자택에 격리된 지 열흘 만에 다시 양성으로 나타났으며 또 다른 감염자는 14일간의 격리 후 6일 만에 감염이 확진됐다고 합니다. 또한 하남성 정부가 밝힌 데 의하면 무한을 다녀온 하남성의 한 주민한테서 세 차례의 검사 끝에 34일 만에 양성 반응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또 다른 감염자는 지난해 11월 중순 무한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친척을 간호하였던 때로부터 90여일이 지난 후 발열 증상이 나타났으며 비루스 검사 결과 양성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은 전파 경로에 대한 과학적 해명이 부족한 데다가 아직까지 잠복기일도 정확히 확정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의 전파를 막자면 감염자를 제때에 찾아내서 치료하는 것과 함께 의진자와 의학적 관찰자들을 정확히 찾아내고 그들에 대한 의학적 감시를 잘해서 모든 발병 요소들을 철저히 없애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의진자라고 할 때에는 병의 진단, 치료 사업에서 확실한 근거는 없으나 병에 걸린 것으로 의심되는 사람, 즉 현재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과 유사한 증상의 병을 앓고 있는 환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의학적 관찰자라고 할 때에는 환자나 또는 병의 전파 지역에서 온 사람과 가까이 접촉한 것으로 해서 의학적 감시를 받아야 할 사람, 즉 비루스에 감염될 위험성은 내재하고 있으나 아무러한 병적 증상도 나타나지 않는 정상 사람을 말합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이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 의진자에 속하는지 구체적으로 보기로 하겠습니다. 의진자에는 우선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의 증상으로 의심되는 병이 발생하기 전 24일 동안에 중국의 무한시를 비롯해서 비루스의 전파 지역을 여행했거나 거주한 적이 있는 사람, 그리고 병의 전파 지역에서 온 환자와 접촉한 사람이 속합니다.
그러나 현재 세계적으로 2차, 3차 접촉에 의한 감염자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사실과 비루스의 잠복기일이 불확정적인 사실, 지어는 감염 원인을 도무지 알 수 없는 감염자들이 발생하고 있는 사실은 의진자를 정확히 확정하고 예방대책을 세우는 데 커다란 난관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의학적 관찰자에는 병의 전파 지역을 여행하였거나 감염자와 가까운 거리에서 사업을 하였으며 한 교실이나 한 방에서 생활을 한 경우, 또한 감염자와 버스를 비롯한 교통수단을 같이 이용할 경우, 감염자의 병문안을 갖거나 보호대책이 없이 치료를 해준 경우를 비롯해서 비루스와의 접촉 가능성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속합니다. 때문에 누구나 항상 자신의 주위 환경과 건강 상태에 대하여 관심을 돌리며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 즉시 의료기관의 방조를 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상 증상이 나타났을 때 자체로 치료하거나 개별적으로 의료기관에 찾아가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에 여러 사람들과 장소들의 전염병이 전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빨리 해당한 의료성원에게 나타난 이상 증상에 대해서 알려주고 방역 규정의 요구대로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 신형 코로나 비루스의 전파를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의 특징은 급성호흡기 비루스 감염증의 임상학적 징후들이 나타나는 데 있다고 합니다. 자료에 의하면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자들을 조사한 결과 전체 감염자의 14%가 폐렴을 앓고 5%가 호흡기 장애와 패혈증성 쇼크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열이 나면서 기침을 하고 근육 아픔과 피로감을 느끼는 것이며 감염된 순간부터 6 내지 8일째 되는 날에는 매우 힘든 숨가쁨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미열, 머리 아픔, 각혈, 설사, 메스꺼움, 개오기, 가슴 할랑거림 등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중증 환자, 보다 위독한 환자들 속에서 미열이 나거나 일부 환자들 속에서 비루스에 감염됐어도 특별한 이상 증상이 없이 정상 상태를 보이는 경우이며 또 일부 감염자들 속에서 검사 시 처음에는 음성으로 나오다가 병세가 악화돼서야 양성으로 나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전염병은 증상이 없이도 초기부터 감염력이 높아 폐렴이 갑자기 악화되는 것이 특징이며 초기 진단이 힘들고 증상도 희미해서 초기에는 감기 몸살로 오진하기 쉽다고 합니다.
신형 코로나 비루스에 감염되면 중환자인 경우에는 길어서 한 주일 후에 호흡곤란이 나타나는데, 심한 경우 급성호흡부전이나 급성호흡곤란 증후군, 패혈증이나 패혈증성 쇼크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비루스에 감염됐을 때 제때 구급치료를 받지 못하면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져서 사망까지 초래한다고 합니다.
최근 세계보건기구는 중국의 비루스에 의한 감염 상황을 조사하고 공동조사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는 이 전염병이 매우 강한 감염력을 가지고 있다는 데 대해서 경고하고 전형적인 14가지 증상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보고서에서 밝힌 증상을 보면 열나기 87.9%, 마른 기침 67.7%, 무력감 38.1%, 기침과 가래 33.4%, 숨차기 18.6%, 근육 아픔 또는 관절 아픔 14.8%, 목구멍 아픔 13.9%, 머리 아픔 13.6%, 오한 11.4%, 메스꺼움 혹은 개우기 5%, 코맥이 4.8%, 설사 3.7%, 각혈 0.9%, 결막충혈 0.8%라고 합니다. 이렇게 전파 속도가 매우 빠르고 자연 환경에서의 생존율이 높으며 전파 경로에 대한 과학적 해명이 부족하고 그 임상 증상들이 애매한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이 일단 우리나라에 유입되는 경우 심각한 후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전염병 예방과 관련한 위생 상식들을 잘 알고 예방 대책을 철저히 세움으로써 이 비루스가 우리나라에 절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